예.
뭐야?
까막눈 뭐야?
논문서-칭봇입니다.
오늘은 이제 바퀴벌레 약, 나누어 먹는 바퀴벌레 약에 대해서 독먹이제로 부르잖아요. 이 독먹이제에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음. 괜찮아요. 띵동.
<laughs> 일단은 먹어야 되잖아요.
네. 네. 먹어야죠.
근데 얘가 바보가 아닌 이상 죽는 거를 그냥 먹진 않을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얘가 좋아하는 맛이 나는 거를 같이 섞는 거예요. 먹이, 먹이 유인제.
음. 먹이 유인제를.
그래서 구성은 죽이는 살충 성분하고 먹이 유인제, 이 두 가지.
네네. 근데 이 유인제 때문에 사실은 이 독먹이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유효기간이 있잖아요.
그쵸?
보통 한 번 놨을 때 유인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어느 정도 되죠?
보통 뭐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남아있더라도, 짜져 있거나 베이트 형태가 남아있더라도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 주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그래서 교체. 응. 음. 네. 그럼 이런 독먹이제 사용 방법 한번 볼게요. 음.
보통 구매를 하시면 그 독먹이제가 짜서 놓는 형태가 있고 베이트 형태 이렇게 붙이는 게 있는데, 붙이는 게 보통 뭐 한 네 개, 여섯 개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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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섯 개 정도.
근데 그거 아끼시려고 한 개, 두 개만 꺼내서 놓고 또 한 육 개월, 일 년 있다가 또 주섬주섬 또 두 개 꺼내서 놓고 이러신 분들 계신데, 사실은 일단 눈에 많이 보여야 먹을 기회가 많아지잖아요.
네. 아, 그래서 한 번 쓸 때 왕창 써라.
왕창.
네네.
그래서 짜서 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여러 군데 짜서 놓으시고, 베이트 형태도 있는 거 다 꺼내서 여러 군데 다 놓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계속 강조하시지만 독먹이제 옆에 살충제나 세척제를 두지 않는다.
그쵸.
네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런데 이 독먹이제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뿌리는 살충제 같은 경우는 바퀴를 막 흥분시켜서 바퀴의 삶을 이제 중단시킨다고 했잖아요. 독먹이제 같은 경우는 바퀴의 삶을 어떻게 중단할 수 있을까요? 음.
독먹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점점 몸에 에너지를 못 만들게 해서 내가 왜 죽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머.
아, 점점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힘이 없다. 네, 이렇게 죽게 만드는데, 이게 점점점 힘이 없어서 죽는 시간을 좀 delay 시키는 이유는 나눠 먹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은 보통 독먹이제를 먹은 바퀴가 그 중단, 그러니까 삶의 이제 종말까지 걸리는 시간이 토탈 어느 정도 되죠?
보통 칠십이 시간, 삼 일.
칠십, 어, 그러면 삼 일 동안 얘네들이 이렇게 가져간 것들을 나누어 먹는 건 먹이라고 생각해서, 음,
그쵸. 내가 먹고 그 서식지에 돌아가서 나눠주고, 또 그 나눠주는 시간까지 보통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시간을 두고 계속 나눠 먹으면서 서식지에 있는 애들까지 다 함께 죽일 수 있도록 일부러 늦게 죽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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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근데 정말 인간은 정말 똑똑한 것 같아. 어떤 면에서는. 그러니까 이 바퀴벌레 생애를 진짜 다 이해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해를 해야 사실 이런 독먹이제 같은 것들을 개발할 수 있는 거니까. 참 왠지 슬프기도 하고.
일단은 그리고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이걸 주변에 많이 그 짜놓고 붙이셨다 하더라도 주변에 음식물 쓰레기나 이런 것들이 남아있게 되면 그런 음식물 찌꺼기들을 더 선호해서 먹기 때문에 얘네를 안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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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걸 놓더라도 주변은 꼭 청결하게 해주셔야만 완벽한 바퀴 구제가 되게 돼 있죠.
그래서 음, 어, 그래요. 그래야 얘네를 먹는다. 얘네가 그럼 바퀴 입장에서는 약간 그 맛없는 음식인가?
그렇죠. 뭐 예를 들면 어, 물론 선호하는 먹이가 섞여 있긴 하겠지만 우리가 더 주방이나 이런 데 음식물 찌꺼기지 뭐 단맛 나는 거라든지 이런 패스트푸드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바퀴들이 이거 안 먹고 음식물 찌꺼기를 먹겠죠.
음식물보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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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뭐 패스트푸드. 뭐. 어. 어, 그래서 반드시 치우고 독먹이제를 놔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요새 조금 많이 유행, 유행이라는 맥스포스 정말, 네.
효과가 좋다라고 소문이 나서 맥스포스 그 구매하시는 분들 많은데 맥스포스는 약간 그 작용 기전이 아까 거랑 좀 다른데요.
음, 네네. 어, 네네.
얘는 어 우리 모기 살충제처럼 흥분시켜서 죽는 거예요.
음, 음,
흥분을 막 시켜서 흥분을 시켜서 죽지만 바로 죽진 않고 흥분이 막 올라와서 서식지로 돌아가요.
음. 흥분한 상태로 자기 서식지로 돌아가?
그렇죠, 그렇죠. 어.
어,
흥분해서 그대로 죽는 거기 죽는다기보다 흥분하면서 서식지로 돌아가서 거기서 죽어요.
어, 어, 어,
그래서 또 바퀴들은 동료지만 죽은 바퀴 사체를 또 나, 뜯어먹거든요. 그래서 얘가 죽었어. 근데 나는 먹고 살아야 돼.
어,
그럼 얘를 뜯어먹어요.
음,
그러면 얘 몸에 들어있던 또 피프로닐을 또 먹고 그렇게 해서 연쇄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음. 정말 이걸 어떻게 연구, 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뭐 갑각류 다 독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피프로닐이?
피프로닐 같은 경우는 독성이 매우 강해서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중급 유해 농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음, 어. 그러면 사실 또 아이 있는 집에서는 이런 거 쓰기 좀 어렵겠네요. 짜놓는 거.
그렇죠. 네.
사실 맥스포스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아, 그거 정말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집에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집 같은 경우는 애완동물이 혹여나 사실 먹어도 웬만큼 먹어서는 크게 독성이 없다곤 하지만 그래도 그 아이들이 먹, 그 애완동물들이나 우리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는 놓지 마시고 구석지고 잘 안 보이는 곳 위주로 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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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어차피 짜는 거니까, 그죠?
네, 네.
아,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잘 배웠고, 다음 시간에는 좀 해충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러니까 집에 들어오면 조금 거시기한 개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휴베이스. 빰빰빰. 휴베이스. 빰빰빰. 휴베이스.